Seventeen Hearts Festival은 한양대학교의 건학이념인 사랑의 실천 정신 아래 한양대학교가 쌓아올린 사회혁신 성과를 학생, 기관, 지역사회와 함께 공유하는 축제입니다. 축제를 통해 학생들에게 다양한 활동과 네트워킹의 기회를 제공하여 사회혁신 문화를 교내에 확산하고 임팩트 생태계 내의 정부, 지자체, 비영리 재단, 기업 등 여러 플레이어와 교류하며 현재 또는 미래의 협력 사업을 촉진하기 위한 기반을 만드는 축제입니다. Seventeen Hearts Festival은 2016년에 처음 개최하여 2024년 올해 9회를 맞았습니다. 올해는 Inclusive Tech, Intercultural Dialogue, Impactful Engagement라는 세 키워드와 모두를 위한 변화, 함께 만드는 문화라는 슬로건 아래 다양한 학생단체와 기관이 축제에 참여하였습니다. 사회혁신은 우리 일상과 먼 거창한 이야기가 아닐까? 사회의 산적한 문제는 모두의 공감을 이끌어내기 어렵지 않을까? 라는 의문을 해소하고 모든 사회 구성원이 하나가 될 수 있는 축제, 제9회 Seventeen Hearts Festival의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백남학술 정보관에서는 한양대학교 사회봉사단이 창단 30주년을 맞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1994년 설립된 이래 사랑의 실천을 통해 대학 최초의 사회봉사단으로 30년의 역사를 이어왔습니다. 이번 기념식은 30년의 성과를 되돌아보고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는 뜻깊은 자리로 마련되었습니다. 한편 HIT 6층에서는 한양대학교 월드비전 Collective Impact Forum을 개최했습니다. 다양한 섹터와의 협력을 통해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지속 가능한 기반을 만들기 위한 사례들이 발표되었습니다. 2024 한국 캄보디아 ICT 창업 교류 프로그램의 최종 성과 발표회가 D구역 유리부스 안에서 진행되었습니다. 2024년 5월부터 11월까지 진행된 이번 프로그램에는 한양대 학생 15명과 캄보디아 현지 학생 18명이 참여했습니다. 한국과 캄보디아 학생들이 함께한 6개월간의 여정, 나눔과 협력의 가치를 이어갔습니다. 캄보디아 학생들은 11월 11일부터 15일까지 5일간 방한하였으며 기간 동안 팀별로 최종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최종 우수팀에게는 노력의 결실로 상금이 수여되고 참여한 모든 학생들에게는 기념품이 전달되었습니다. 최종 발표를 마친 뒤 한국과 캄보디아 학생들 간의 교류와 협력의 장을 열은 이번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마무리였습니다. 뒤를 이어 사회봉사 우수 학생 3인의 발표 또한 진행되어 학생 사회봉사의 의미를 되짚어봤습니다. 홈리스 월드컵 자원봉사, 재능봉사 캠프, 해외봉사에 참여한 학생들의 발표로 시작하여 사회봉사의 의미에 대한 학생들의 토의로 세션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야외에서는 바자회가 진행되며 지속가능한 소비를 위한 장이 열렸습니다. 또한 사자상 앞 영수증 사진기가 배치되어 축제를 기념하는 모든 학생에게 추억을 남기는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한양플라자 홈즈 2층에서 다양한 부스 및 세션 활동이 이뤄졌습니다. 모두를 위한 사회혁신의 축제 Seventeen Hearts Festival에서 함께 만나길 바라며 이 사회의 따뜻한 마음으로 모두가 하나가 되길 바랍니다.